되면 요 알파 S는 그 속력이 항상 그죠? 속력, 즉 한판 미분했을 때의 그 크기가 1이 되는, 그죠? 호장에 의한 재매개화를 하게 되면 요 알파 S가 쉽게 말하면 자동으로 뭐가 된다? 그죠? 단위 속력 곡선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theorem 5에서 살펴봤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1번에서 왜 우리가 호장에 의한 재매개화를 우리가 구해봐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아시겠죠? 그래야만이 우리는 일단 알파 S라고 하는 단위 속력 곡선을 구해야만이 우리는, 그죠? Fresnel의 그 구조를 우리가 다 찾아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한번 했기 때문에 했지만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요 t의 변수를 u로 바꾸고 일단 알파 prime u를 우리가 먼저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러면 요놈은 마이너스 a 코사인, 자, 마이너스 사인 u, 그리고 자, a 코사인 u, 그리고 bu를 미분하면 b가 되어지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우리는 알파 prime u라는 요놈의 속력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요놈 제곱하면 a 제곱 사인 제곱 u가 되어지고, 요놈 제곱하면 a 제곱 코사인 제곱 u가 되어지죠. 에다가 b의 제곱인데 요놈이 뭐가 되니까 1이 되니까 우리가 루트 안에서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온다? 루트 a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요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자, 호장함수 s, 자, 즉 요 st라고 하는 요 호장함수를 우리가 자, 0에서 t까지 요 속력에 해당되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우리가 뭐 하면 된다? 적분하면 된다라고 했죠. 그죠? 자, 요 놈을 적분하게 되면 그 결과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뭐가 된다? 자, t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 요 놈을 우리가 자, s equal 루트 t라고 하는 요 함수를 t에 관한 함수로 바꿔버리면, 자, 요 놈 어떻게 된다? 자, 요 t에 관한 함수로 바꾸면 요 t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뭐가 된다? s. 요렇게 우리가 할 수 있죠. 자, 그럼 요 놈을 이용해서 우리가 알파 s라고 하는 것은 결국, 자, 알파 t가 아니고 알파 s라고 하는 것은 결국 재매개하는 요 t 대신에 요 놈을 대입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앞에서 배운 대로 한번 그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a 코사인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뭐가 되고, 자, s가 되어지고, a 사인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s가 되어지고, 그리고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뭐가 된다? bs가 되어진다. 요렇게 우리가 호장에 의한 재매개화를 구해볼 수 있답니다. 자, 편의상 우리가 여기서 작전상 여기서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1을 우리가 지금부터는 우리가 w라고 두게 되면, 자, 요렇게 만약에 두면 요놈을 좀 더 간단한 모양 폼으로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알파 s는 a 코사인, 자, 그쵸? a 코사인, 자, 여기에 s, ws, 그리고 a 사인 ws, 그리고 bw, 자, bws, bws, 요렇게 우리가 되어진다는 것을, 자, 요게 더하기가 아니고 콤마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 페이지를 보니까 이제 요 우리가 이제 만들어낸 요 단위 속력 곡선인 알파 S를 가지고 이제 Frenet의 구조를 한번 구하여라 그랬죠. 자, 요것도 우리가 요 놈이 지금 이제 뭐가 됐다? 지금 단위 속력 곡선이 되었다는 거죠. 즉 알파 prime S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우리가 해보지 않더라도 요놈이 1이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자동으로 성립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칙 곡선을 호장에 의한 재매개화를 하게 되면 요 우리가 재매개화된 요 곡선은 자동으로 뭐가 된다? 단위 속력 곡선이 되어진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순서대로 하나씩 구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TS라고 하는 것은 알파 prime S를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이놈은 자, 마이너스 AW sin WS 이렇게 되어지고, 요거 미분하면 자, AW 코사인 WS가 되어지고, 요놈 미분하면 BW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단위접 벡터장을 먼저 우리가 구했답니다. TS를. 자, 그리고 이제 곡률 벡터장이 필요하니까 T prime S를 한번 여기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다시 요거 또 미분해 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A W 제곱 코사인 WS. 자, 요놈 미분하면 마이너스 A W 제곱 사인 WS. 자, 요놈 전체는 S 입장에서는 상수니까 미분하면 0이 되어지겠죠. 자, 요게 바로 곡률 벡터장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 카파 S라고 하는 이제 이 곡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요 곡률 벡터장 T prime S의 크기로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우린 요 놈의 크기를 내면 되는데, 요 놈 전체를 제곱해, 자, 요 놈 전체를 제곱하면 근호 안에서 A제곱 W 4승 그리고 코사인 제곱 WS 또 요놈 제곱하면 A제곱 W 사승 같이 나오고 사인 제곱 WS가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요 놈은 1이 되기 때문에 요 놈이 근호 안의 값이니까 근호 밖에 나오면 AW 제곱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죠. 그래서 요 놈은 결국 AW 제곱이 되어지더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세 번째. 자, 종법 벡터장인 요 NS. 자, 종법 벡터장 NS라고 하는 것은 곡률 벡터장 요 TS의 단위 벡터를 구해주면 된다겠죠. 그러니까 T'S라고 하는 것을 무엇으로 나누면 된다? 그렇죠? 곡률인 카파 S. 요 놈의 크기가 요 놈이니까 카파로 나누어 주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 요 벡터를 AW 제곱으로 나누어 버리면 요 놈을 요 놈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코사인 WS, 요 놈을 요 놈으로 나누어 주면 마이너스 사인 WS, 그리고 0은 그대로 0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무슨 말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종법 벡터장인 BS를 우리가 구해보라고 하면, 자, 요 놈은 우리가 요 TS라고 하는 단위접 벡터장과 그리고 요 주법 벡터장인, 그죠? 주법 벡터장과 단위접 벡터장에 뭘 내면 된다? 외적을 내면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외적을 구하는, 자, 요 공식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TS라는 것이 여기 있죠. 자, 마이너스 AW sin WS, AW 코사인 WS, 그리고 BW, 그리고 NS라는 것이 여기 있죠. 자, 마이너스 코사인 WS, 마이너스 사인 WS, 제로. 자, 요 놈을 우리가 구해보면, 자, 요렇게 곱한 값에서 요렇게 곱한 값을 빼버리면 그 결과 어떻게 되죠? 자, 결국 빼니까 BW 사인 뭐가 된다? WS가 되어진다. 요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요렇게 요렇게 곱한 값에서 요렇게 곱한 값 뭘 빼면 되니까, 자, 요렇게 곱하면 0이죠. 요렇게 곱한 값에서 요렇게 곱한 값을 빼게 되면 요 놈만 적으면 되겠죠. 마이너스 BW 코사인 WS 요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요런 곱한 값에서 요렇게 곱한 값을 빼게 되면 요렇게 곱하면 AW 사인 제곱, 요렇게 곱하면 코사인, 그쵸? AW 코사인, 그쵸? 제곱 WS죠. 그러니까 요렇게 곱한 값에서 요렇게 곱한 값에서 요렇게 곱한 값을 빼게 되면 결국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은 1이 되기 때문에 AW라는 요 놈만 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우리가 요 종법 벡터장을 구하고 우리가 이제 열률을 구하기 위해서 요 종법 벡터장의 미분한 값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 자, 그럼 요놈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요놈 미분하면 다시 W가 밖에 하나 나와서 BW 제곱 코사인 WS가 될 것이고, 자, 요놈을 미분하면 자, BW 제곱 사인 WS가 될 것이고, 그리고 요놈은 S 입장에 미분하면 0이 되죠. 자, 무슨 말이겠죠? 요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열률에 해당되는 요 타우 S를 계산해 보면 요놈은 마이너스 뭐와 뭐의 내적이냐면 B prime S라고 하는, 그죠? 요 종법 벡터장을 미분한 B prime S하고, 자, 주법 벡터장인 요 NS의 내적을 내면 된다. 내적을 내가지고 부호를 바꾸면 된다겠죠. 자, 그러면 여기 자, B prime S가 요렇게 우리가 구해놨고 NS를 우리가 요렇게 구해놨죠. 자, 요 두 놈의 우리가 내적을 여러분들이 내보면, 자, 요 놈하고 요 놈이 만나게 되면, 자, 요 놈하고 요 놈이 만나게 되면, 자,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는 일단 전체 마이너스 끄집어내고 요 놈, 요 놈 만나면 마이너스 BW의 제곱에다가 코사인 제곱 WS죠. 자, 내적은 각각의 성분을 곱해서 더하는 거니까, 자, 요 놈하고 요 놈을 또 만나게 하면 또 마이너스 BW의 제곱에다가 사인 제곱 WS가 되어지는 거죠. 자, 0하고 0이 만나면 0은 0에 쓸 필요 없고, 그럼 우리가 요 놈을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니까 BW 제곱을 공통으로 묶어내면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이니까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남는 것은 BW 제곱만 남게 된다. 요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열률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제 미분기하학의 본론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쭉 살펴봤는데, 자, 단위접 벡터, 그리고 곡률, 그리고 우리가 주법 벡터장, 그리고 종법 벡터장, 그리고 열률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Frenet 셀의 구조들을 우리가 한번 이렇게 구하는 연습을 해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프레넷 틀장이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또 본격적으로 또 심화된 내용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수고하셨습니다.